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정주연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팔십구 년도 삼월 십삼일에 서울 턱턱 특별시 키는 백칠십삼. 오케이, 바로 이거야. 찾았다. <laughs> 주연아, 어디 있다가 지금 온 거야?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시는데 유튜브 구독 신청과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청바지가 좋아라 알리는 여자. 그렇지, 꽃 들고 있네. 맞아 맞아. 내가 처음 기억하고 처음 봤던 게 그 오로라에서 전소민하고 이제 티격태격하는 모습으로다가 처음 봤거든요. 나중에 뭐 사이 좋아지긴 했는데 처음에는 좀 나빴지 우리 주연이가. 어, 키 크니까 괜찮아. 그러고 보니까 정소민도 키가 큰데 키 크고 이쁜 것들끼리 친한가 봐. <laughs> 주연아, 뭘 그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니? 그것도 두 개씩이나. 나중에 같이 먹자. <laughs> 주, 주연아, 너한테서 빛이 나. 너무나도 아름다워. 꽃에, 꽃이는?
인생이 힘들 땐 와인.
아, 와인이고 뭐고 가네. 지금 너희들 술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말이야, 솔지하고 어떻게 알아? 둘이 어떻게 친한 거야? 야, 이 봐봐. 지금 봐보시면은 운동화인데 운동화가 굽도 뭐 거의 없는 거야, 이게. 이 정도면은 엄청, 엄청 높은 거 있거든. 근데 저런 류의 운동화 치고는 굽이 되게 없는 건데도 엄청나게, 어, 키가 크고 이쁘고 이거 쉽지 않은 거야. 어, 어려운 거지. 원래는 요 정도면 잡혀가야 되고 범죄인데, 어, 주연이는 무죄야. 특별법 발의해. 잠깐만, 정민이하고는, 어, 조정민 아니야 얘? 어, 정민이하고는 어떻게 또 아는 사이야? 가수들하고 은근히 친하네. 어, 너가 왜 가수하고 친, 아, 미안해 주연아. <laughs> 아, 순간, 어, 어, 이게, 어, 주연이 편인데 조정민 편으로 살짝, 어, 오락가락했어요. 미안해요. 예. 아, 근데 두 분이 친한 게 좀 신기해가지고. <laughs> 이건 혹시 커피 드실 텐가요? 나중에 같이 먹자. 난 카페 모카 아이스. 주, 주연아, 너 혹시 급식이니? 급식이니? 주연아, 사실 이런 얘기 할까 말까 많이 고민했는데 너처럼 키 크고 이쁜 사람 많이 보긴 했는데 <laughs> 어, 아, 이쁜 여자 코너 하다 보니까 많이 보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오늘은 주연이가 최고야. 어. 꽃 앞에 꽃이 늘 키가 크고 오늘만큼은 최고로 이쁜 여자 정주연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